아파트 같은 K-팝을 음악이라고 할 수 있어? 진짜 음악은 팝송이랑 클래식이지. 안녕하세요. 저는 줄리어드 음대에서 바이올린을 전공하는 23살 줄리아라고 해요. 오늘은 제 음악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되었던 경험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최근에 아파트라는 노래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바로 그 노래 맞아요. 브루노 마스가 커버까지 해서 난리가 난 그 노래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이 노래를 처음 듣게 되었고, 그때부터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답니다. 제가 다니는 학교 근처 어퍼 이스트 사이드에는 고급 와인바가 하나 있어요. 19세기 유럽 귀족들의 살롱을 재현한 분위기라 평소에는 쇼팽의 녹턴이나 베토벤의 소나타 같은 곡이 은은하게 울려 퍼지죠. 저와 친구들은 클래식을 사랑해서 자주 그곳에 가는데 얼마 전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도 저희는 여느 때처럼 와인을 마시며 시간을 보내려고 와인바를 찾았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정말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어요. 저희가 와인바를 찾았을 때 갑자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고상한 바이올린 소리가 들리던 동네의 맞은편 블록에 새로운 클럽이 들어선 거예요. 입구에는 길게 늘어선 줄이 있었고 줄이 와인바 입구까지 길게 이어졌죠. 얼마나 시끄럽고 북적거리는지, 게다가 금요일도 아닌 평일인데 말이에요. 그때 제 친구 소피가 저를 붙잡고는 신이 나서 말했어요. 줄리아, 저 클럽에서 특별한 날인가 봐. 우리도 한번 들어가 보자. 전 당황했죠. 할로윈 같은 파티도 싫어하는 저인데 클럽이라니요? 하지만 소피는 계속 저를 설득했어요. 평소처럼 분위기 잡고 조용히 보내자는 제가 못마땅했는지, 줄리아, 너 남자 한번 못 만나보고 계속 그렇게 살 거야? 언제까지 철벽 치면서 살래? 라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두 여자는 클럽 앞에서 한참은 옥신각신하다가 클럽 앞에서 제 팔을 잡아당기며 징징대는 소피의 성화에 못 이겨 결국 딱 한 시간만 있다가 나오기로 했죠. 술도 칵테일 딱 한 잔만 하고 나오자고 다짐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날 이 클럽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한국 분이라 한국 가수 로제가 음원 차트 1위를 한 기념으로 특별 이벤트를 열었다는 거예요. 아파트 데이 라고 해서 소주라는 술이 무제한에 여자는 입장이 무료라길래 뉴욕에서 놀기 좋아하는 젊은 사람들은 다 모였었죠. 그렇게 클럽 안으로 들어갔는데 정말 다른 세상이었어요. 원래라면 저스틴 비버나 좀 흥겨운 팝송이 나와야 할 법도 한데 K-팝 위주로 리믹스된 노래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머리가 지끈거려 그 자리를 벗어나려는데 그때 친구 소피가 다가와서 제 손을 잡아 끌더라고요. 줄리아, 이 분위기 너무 재밌지 않아? 완전 최고야. 저는 속으로 너무 소란스러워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라고 생각했지만 소피는 그저 즐거워 보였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갑자기 음악이 바뀌더니 사람들이 일제히 벌떡 일어나서 소리를 지르며 점프를 하더군요. 아파트 나온다. 나가자.
라는 외침과 함께요. 아니, 아파트라니 대체 그게 뭔가 싶어 저는 당황했어요. 궁금증에 못 이겨 핸드폰으로 음원 검색을 해봤는데 그 노래는 한국의 블랙핑크 멤버인 로제의 아파트라는 곡이었어요. 놀라울 정도로 사람들이 열광하더라고요. 게다가 충격적인 건 딱 달라붙는 초미니 원피스를 입은 클럽걸들이 일제히 우르르 스테이지에 나가서 소주병을 돌리더니 소맥 게임이라는 걸 시작했어요. 힐도 벗어던진 채 맨발로 뛰면서 춤을 추고 정신없이 원샷, 원샷을 외치는 사람들 틈에서 머리가 지끈거리더라고요. 이게 정말 정상인가 싶어서 얼른 구석으로 피했어요. 저는 속으로 아 진짜 취향 안 맞는다. 언제부턴가 BTS니 싸이니 하면서 K-팝이 미국에도 들어오더니 이게 정상이라고? 언제부터 BTS니 싸이니 K-팝이 미국에서 이렇게 인기였던 거야? 라며 고개를 절레절레 했어요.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시끄럽고 중독성만 강한 이 노래가 미국 대중음악의 현 주소라니 그저 답답하고 불편했죠. 저는 머리가 지끈거려 시끄러운 곳을 빠져나오고 싶어서 핸드폰만 챙긴 채 잠깐 밖으로 나왔어요. 밖으로 나와 바람을 쐬고 있는데 클럽 앞은 이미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었어요. 전자담배와 연초 냄새가 뒤섞인 거리에 남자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왁자지껄 떠들고 있었죠. 분위기가 조금 험해 보여서 소피에게 조용히 메시지를 남기고 슬쩍 집으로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가방을 클럽 보관함에 두고 나왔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죠. 거기엔 화장품이랑 지갑, 신분증까지 있어서 그냥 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다시 클럽으로 들어가려고 걸음을 돌리는데 근처에 있던 남자들 무리가 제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날 와인바에 가려고 차려입고 나와서 그런지 남자들이 번호 좀 알려줘요. 오늘 클럽 온 김에 신나게 놀아요. 라며 추파를 던졌어요. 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가볍게 시선을 돌려 그 자리를 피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무리들이 제 팔을 당기며 강제로 잡으려 하자 저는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덩치도 크고 온몸에 타투를 한 갱들이라 잘못 잡혔다가 큰일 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본능적으로 엄습했죠. 그때 누군가 제 어깨를 가볍게 감싸더니 자기야, 미안해, 기다렸지? 라고 다정하게 말을 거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너무 놀랐지만 상황을 모면하려면 이 남자에게 맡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죽 자켓을 입은 남자였는데 이 어색한 상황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 남자는 무리에게 아주 능숙하게 말을 돌리며 저와 함께 클럽 입구를 벗어나 제 소지품을 찾으러 다시 클럽 안으로 잠시 몸을 피했어요. 불쾌했던 상황이 마무리된 덕분에 안심이 되었고 슬쩍 그 남자를 올려다보니 어두운 조명 아래에서도 굉장히 또렷하고 잘생긴 얼굴이었어요. 불량해 보이지도 않았고요. 향수 냄새는 아닌 것 같은데 목선에서 은은한 향도 나더라고요. 그렇게 우린 클럽을 벗어나 마치 연인인 척 가볍게 손을 잡고 걷다가 그곳을 벗어나게 되었어요. 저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아까는 솔직히 조금 무서웠거든요 라고 말했죠. 다니엘 한, 한국 이름 한지훈이라는 이름의 그 남자는 저를 쓱 보더니 살짝 웃으면서 말을 걸었어요. 이런 클럽 처음 와보신 거죠?
저 무리들이 좀 유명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혹시 싫어하실 것 같아서 오지랖이지만 그냥 친구인 척 해봤어요. 클럽 안에서도 가만히 있는 걸 보니까 춤도 안 추시고 술도 거의 안 드시더라고요. 그가 말하는 동안 묘하게 배려가 느껴져서 제 마음이 조금 더 편해졌어요. 그는 제가 불편해했던 티를 다 알아차린 듯했죠. 아, 네. 이런 분위기가 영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와인이나 칵테일 정도는 가끔 마셔도 이런 데서 춤추면서 노는 건 아직도 어색해요. 그러자 다니엘은 고개를 끄덕이며 제게 제안했어요. 괜찮으시면 여기서 잠시 벗어나서 근처에서 커피나 한잔 할래요? 친구분을 기다리셔야 하잖아요. 그가 친절하게 제안해준 덕분에 잠시 클럽의 소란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침 저도 소피를 기다릴 겸 차분한 장소가 그리웠고요. 그렇게 다니엘과 함께 클럽에서 나와 24시간 운영하는 서브웨이로 갔죠. 서브웨이에 도착하니 훨씬 조용하고 안정된 느낌이 들었어요. 다니엘도 자신이 술을 마시지 않았다고 하면서 커피를 시켰고 저도 커피를 하나 주문했어요. 그가 진심으로 제 불편함을 알아주는 것 같아 조금은 마음이 놓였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다니엘은 한국에서 유학 온 학생이라며 자신에 대해 조금씩 얘기해줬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게 그리 많지 않지만 문득 궁금해져서 물어봤죠. 근데 한국 남자들은 다 군대 간다면서요? 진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면 다들 가나요? 혹시 다녀왔어요? 다니엘은 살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맞아요. 저도 갔다 왔죠. 한국에서는 남자들이 20살이 넘으면 대부분 군대에 가야 해요. 그래서 저도 갔다 오고 이제 미국에 온 거예요. 이런저런 소소한 얘기들을 주고받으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고 의외로 공감대도 많이 형성됐어요. 대화는 참 잘 통했지만 사실 그 이상은 없었죠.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었기에 백인 남자나 미국 남자와도 사귀어 본 적이 없는 제가 아시아인이나 한국 남자에게 매력을 느낄 일이 있을까요? 게다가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이 그렇듯이 저에게 한국 남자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늘 비슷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되게 똑똑하고 성실해서 의사나 회계사, 변호사 같은 전문직에 종사하고 TV나 영화에서는 우스꽝스러운 이미지나 가끔 나오고 그래서 선입견이 있었던 거죠. 물론 K-팝에 나오는 아이돌들은 잘생기고 마른 체형에 매력적이지만 대체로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의 이미지는 좀 달랐거든요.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제 핸드폰이 울리기 시작했어요. 화면을 보니 소피였죠. 다급한 목소리로 소피가 물었어요. 줄리아, 어디로 사라진 거야? 왜 연락도 없이 없어졌어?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지? 순간 클럽에서 나오며 소피에게 문자를 보낸다는 걸 깜빡한 걸 알았어요. 그저 불편해서 자리를 잠시 떠나기만 했는데 소피는 제가 사라졌다고 생각한 모양이었죠. 저는 다급히 사과하면서 상황을 설명하고 소피를 안심시켰어요. 그리고 다니엘에게도 돌아가야 할 것 같다고 얘기했죠. 그때 다니엘이 살짝 머뭇거리더니 말을 꺼냈어요. 그럼 혹시 번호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사실 처음 본 낯선 남자에게 제 번호를 쉽게 알려주진 않는데 SNS 같은 것도 잘하지 않다 보니 다니엘에게 번호를 가르쳐 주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그는 한국 사람들은 거의 다 카카오라는 노란색 메신저를 써요라고 알려줬고 저도 그 메신저를 깔아보기로 했어요. 기존의 문자보다 편리하다고 추천해준 노란 메신저는 다양한 기능이 많았어요. 이모티콘도 귀엽고 편리한 기능들이 많아서 조금씩 흥미가 생겼죠. 사실 이전에 학교에서 중국인 친구들이랑 연락할 때는 위챗도 써본 적이 있는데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한 기능과 예쁜 이모티콘들이 돋보였어요. 그렇게 다니엘과 자연스럽게 연락할 방법도 생기고 저도 생각보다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기분이 들어 웃음이 났습니다. 다음 날 친구 소피를 만나서 전날 있었던 일을 하나하나 이야기했어요. 소피는 고전 예술을 접하면서 자라서 저와 통하는 점이 많은 친구라 대화가 참 잘 통하거든요. 한국에서 유학 온 남자인데 키도 훤칠하고 솔직히 잘생긴 것 같다고 말하자 소피는 특유의 장난스러운 눈빛을 반짝이며 물었죠. 줄리아, 근데 너 그 다니엘이라는 친구 딱 봐도 마음에 든 거 아니야? 저는 쿨하게 대답했어요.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좋은 친구로 지낼 생각이야. 그러면서 다시 클럽 얘기로 돌아갔죠. 어제 새로 열린 클럽에서의 정신없었던 분위기며 낯설게 느껴졌던 K-팝 무대 얘기 등을 꺼내며 도무지 익숙해질 수가 없어. 어떻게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열광할 수 있지? 라고 말했어요. 소피는 피식 웃으며 대답했어요. 줄리아, 그게 바로 대세라는 거야. K-팝이 얼마나 인기 있는지 넌 모르는 거야. BTS, 블랙핑크 같은 가수들은 미국에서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어. 저는 웃으며 반박했죠. 소피, 너도 클래식 음악의 깊이와 위대함을 알잖아. 바흐의 무반주 바이올린 소나타 같은 곡이 300년 넘게 수많은 음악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 곡 하나에 담긴 감동이 얼마나 깊은데. 그런데 요즘 K-팝을 봐. 고작 3분 안팎의 시간에 귀를 자극하는 요소만 가득한 후크송일 뿐이잖아. 그런 노래가 진정한 울림을 주는 걸까? 저의 단호한 말에 소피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제 말을 가만히 듣더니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줄리아, 너야말로 K-팝에 대해 너무 모르는 것 같아. 그리고 클래식이 고상하다는 생각도 물론 이해는 해. 하지만 그게 K-팝을 폄하할 이유는 안 돼. 예를 들어 블랙핑크의 로제만 해도 미국 시장에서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켰는지 몰라? 로제뿐만 아니라 멤버들 각각의 실력도 만만치 않아. 그들이 미국, 유럽에서 하는 활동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알아? 심지어 그저 흥미로워서 듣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감동받는 사람들도 많다고. 저는 속으로 놀라웠어요. 소피가 언제부터 이렇게 K-팝에 대해 깊이 알고 있었던 건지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거죠. 소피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그리고 너도 알다시피 싸이, BTS 모두 K-팝이 전 세계에 얼마나 큰 문화적 영향을 미쳤는지 여실히 보여준 예라고. K-팝을 단순히 상업적인 음악이라고 볼 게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겐 흥이라는 게 DNA에 새겨져 있다고들 하잖아. 그래서인지 신기하게도 그들에게는 뭔가 남다른 열정이 느껴져. 소피의 말을 들으며 그제야 깨달았어요. 내가 얼마나 편협하게 클래식이 아니면 음악이 아니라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는지 말이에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문득 소피가 갑자기 웃으며 저에게 물었어요. 아, 맞다. 너 어제 클럽에서 만난 다니엘, 한국 이름이 뭐였지? 한지훈이었나? 너 그 친구랑 연락 안 할 거면 나 좀 소개해줘. 응? 소피는 진지한 눈빛으로 제게 다가왔고 지훈의 연락처를 알려달라며 제 핸드폰을 살짝 당겨보더니 뜨거운 관심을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들떠서 말을 이었어요. 너 카톡에 뜨는 지훈 씨 프로필 사진 보니까 엄청 잘생긴 것 같더라. 일반인이 그 정도면 정말 연예인급 아니야? 그리고 너 일본이나 대만 애들은 잘 안 봤구나. 한국 애들은 유전자가 다르라니까. 요즘 한국 남자들은 키도 크고 어깨도 넓은 데다 마른 몸에 군데군데 잔근육까지 있어서 딱 내 스타일이야. 소피는 말을 이어가며 얼굴이 밝아 보였어요. 한국 배우들 중에 김수현이랑 공유 알지? 그 둘을 섞어 놓은 느낌이라니까. 키나 몸매는 공유 같은데 눈매는 약간 김수현 느낌도 나고 어쩌면 정해인 닮은 것도 같고. 저는 그냥 미소 지으며 아 그래? 잘해봐 뭐 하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한국 배우들 얘기가 나오니 솔직히 저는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사실 동양인들이 서양인 얼굴을 구분하기 힘들어하는 것처럼 반대로 우리 미국이나 서양 사람들은 동양인 얼굴을 구분하기가 어렵고 저 역시 지훈의 얼굴을 떠올리며 정확하게 기억하려 애쓰지만 그렇게 선명하게 그려지진 않았어요. 그래도 소피가 연신 그 얘기를 들뜬 표정으로 하며 제 연락처에 있는 지훈의 번호를 자기 핸드폰에 입력해 가는데 속이 묘하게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아, 뭐랄까, 잘 설명은 안 되지만 이게 뭔가 기분이 좀 아쉬운 느낌이랄까요? 지훈이 그저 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와 지훈 둘만의 뭔가 특별한 인연이라 생각했는데 소피가 이렇게 지훈에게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소중한 인연을 누군가에게 넘겨줄 생각을 하니 괜히 무언가 소중한 걸 놓치는 것 같은 알 수 없는 기분이었어요. 다음날 핸드폰이 울려서 확인해보니 지훈 씨한테서 온 메시지였어요. 줄리아, 잘 지내요? 어제 만난 소피가 같이 놀자고 하던데 혹시 셋이 한 번 더 만나는 건 어때요? 이게 뭐랄까 은근히 설레기도 하고 약간은 걱정도 되더라고요. 소피가 분명히 지훈에게 단둘이 데이트를 하려고 지훈에게 연락한 것으로 보이는데 지훈이 저에게 연락해서 셋이 같이 보자고 하자는 건 좀 예상 밖이랄까요. 어쨌든 이왕 이렇게 된 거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알겠다고 간단하게 답장을 보냈죠. 그렇게 우리는 그날 저녁 뉴욕 한인타운에 있는 한식 포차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한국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분위기의 그곳을 실제로 경험할 생각에 좀 들뜨기도 했고요. 포차에 도착했을 땐 이미 가게 안이 떠들썩한 열기로 가득했어요. 딱 들어서자마자 들려오는 익숙한 멜로 아파트 노래가 또 나오는 거예요. 요즘 미국에서 은근히 인기라더니 이렇게 한국에서도 유행인 줄은 몰랐어요. 모두가 노래를 따라 부르며 리듬에 맞춰 소주잔을 들고 있었죠. 그 분위기에 저도 모르게 입가에 웃음이 번졌어요. 한때는 이 모든 게 낯설고 소란스럽게만 느껴졌는데 이제는 마치 익숙해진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가게에 처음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앉을 때부터 놀랐던 건데 드럼통 모양의 작은 의자가 테이블마다 있더라고요. 한국은 이렇게 재밌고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어떻게 냈는지 참 대단하더라고요. 옷에 고기나 음식 냄새가 배지 않도록 안에는 비닐주머니 같은 게 또 마련되어 있었는데 작지만 참 센스 있는 아이디어에 감탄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포차에 앉아 부대찌개와 계란말이 안주를 주문하고 지훈과 소피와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는데 지훈이 소주를 딱 따더니 따라주는 거예요. 저한테 술 따르는 모습이 어찌나 자연스럽던지 조금은 어색했지만 은근히 즐거웠어요. 줄리아, 이거 한번 마셔봐요. 맛있을 거예요. 소주잔을 받아 들고는 한 모금 마셨는데 와, 이게 생각보다 부드럽고 목 넘김이 괜찮은 거 있죠. 소주가 이렇게 다정하게 느껴질 줄이야. 난생 처음 먹어보는 부대찌개와 계란말이도 정말 환상이었어요. 한식이 이렇게 맛있는 건 줄 몰랐거든요. 소피는 그런 저를 보며 깔깔대며 웃더니 지훈 씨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지훈, 한국에서는 술 마시면서 게임하는 거 많다던데 줄리아한테 가르쳐줄 게임 없어? 지훈은 살짝 웃으면서도 친절하게 손가락을 하나씩 펴가며 설명을 시작했어요. 무슨 게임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서 어리둥절한데 지훈이 자세히 설명해 주니까 저도 금방 따라하게 되더라고요. 술잔을 두드리고 손가락을 까딱이며 숫자를 외치고 이 모든 게 익숙해지는 데는 얼마 걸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술이 들어가니 분위기도 더 부드러워졌고 지훈의 눈빛이 은근히 저를 향해 다정하게 머무는 것 같았어요. 그날 그렇게 저희는 신나게 어울려 놀고 포차에서 나온 후 소피가 저를 슬쩍 보더니 웃으며 한마디 하더라고요. 줄리아, 너 이제 보니 좀 둔한 거 알아? 지훈이 눈빛 봤어? 내가 몰라서 그렇지. 오늘 내가 술 마시는 거 볼 때마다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던데 지훈이가 마음이 너한테 향해 있는 거 뻔히 눈에 보이던데 에이, 내가 들어갈 자리는 없겠다. 소피는 장난스레 웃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살짝 아쉬운 표정이었어요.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에이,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얼버무리긴 했지만 사실 저도 조금은 느껴졌던 것 같아요. 저희는 포차의 원형 테이블 같은 곳에 앉았었는데 지훈 씨가 자연스럽게 자기 의자를 끌고 와 제 옆에 앉아있는 그 순간이 왠지 모르게 따뜻하고 편안했거든요. 줄리아, 너 진짜 눈치 없긴 해. 오늘 지훈이가 내 옆에 앉아있을 때 세상 다 가진 사람처럼 보였어. 그거 보고 나 지훈이랑 잘해볼 생각 접었다. 하고 소피는 미소를 지으며 말을 덧붙였어요. 난 뭐 너희들 잘 되면 그걸로 좋지 뭐. 그러니까 이 바보야. 기회 놓치지 말라고. 소피의 진심 어린 농담 섞인 응원을 듣고 나니 제 마음도 묘하게 따뜻해졌어요. 그동안 한국 사람이나 K-팝, 그저 새롭게 다가오는 모든 것이 어색하기만 했던 제가 이젠 이렇게 지훈이란 사람을 알아가며 한국의 문화와 소중한 감정을 조금씩 느끼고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날 밤 지훈의 노란 메신저 프로필을 보며 미소가 번졌어요. 처음엔 단지 한국 K-팝 덕분에 이런 자리에 나오게 됐고 낯선 문화를 경험했을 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젠 조금 다르게 느껴지네요. 아파트라는 곡이 아니었다면 이런 특별한 경험은 물론이고 지훈 같은 사람과의 설렘 가득한 썸도 시작되지 않았겠죠. 한국 문화가 점점 더 친근하게 느껴지고 또 한편으론 이렇게 가슴이 두근거리게 만들어줘서 참 신기해요. 지훈이랑 잘 되면 그때 또 저희들이 함께 겪은 한국 문화와 국제 커플에 대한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그때는 조금 더 특별한 이야기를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줄리아 씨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클래식만 고집하던 줄리아 씨가 K-팝 덕분에 한국 문화를 점차 알아가고 설렘 가득한 썸까지 시작하게 된 이야기, 정말 흥미롭지 않으셨나요? 줄리아 씨와 지훈 씨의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다려지는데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지훈 씨와 줄리아 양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둘의 풋풋한 이야기가 더 아름답게 이어질 수 있도록 응원해주시면 분명 줄리아 씨가 큰 힘이 될 거예요. 오늘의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사연 메신저 감동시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